네, 보신 것처럼 일상이 도전인 장애인들의 삶, 이들에게는 재활치료 또한 중요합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재활시설 투자에 꾸준히 나서고 있는 지자체가 있어 이재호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용인시 기흥구 장애인 복지관. 하루 평균 300여 명의 장애인이 치료와 재활을 목적으로 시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문성을 갖춘 직원들과 체계화된 프로그램 진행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모든 장애인들이 서비스를 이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수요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이렇게 대기 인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도 저희가 25명에서 30명 이렇게 저희가 시설 이용자를 받고 있는데 대기자가 그의 한 3배 정도 이상 이렇게 대기자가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관할 지자체 역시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상황. 용인시는 현재 기흥구 장애인 복지관 내에 주간보호센터 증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규모의 자전거 건물 설치 운영 인원과 어린이집 대상으로 컨설팅 있는데 거기는 좀 보이죠.
올해 안으로 증축이 완료되면 기존 정원의 2배 가까이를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주말에 뭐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는 주간보호센터를 증축할 예정이며 증축된 공간에 장애인을 일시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단기 보호시설도 개설하여 이용 장애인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반가운 것은 청소년과 노년층의 서비스가 집중되다 보니 마땅히 이용할 공간이나 프로그램이 없었던 35세 이상의 장애인들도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용인 3개구의 장애인 복지관을 갖춘 용인시는 장애 청소년 IT 교육 사업을 비롯해 장애인 여가를 위한 사업 등에도 꾸준하게 예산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우입니다.